두 개의 주머니 A, B에서 1, 2, 3, 4, 5의 숫자가 하나씩 적힌 5개의 공이 각각 들어있다. 두 개의 주머니 A, B에, 자, 1, 2, 3, 4, 5가, A에도 1, 2, 3, 4, 5가 있고요. B에도 1, 2, 3, 4, 5가 적힌 공이 5개의 공이 있어요. 자, 효주는 A 주머니에서 소영이는, 자, 여기는 효주가 뽑고요. 여기는 소영이가 뽑는데요. 자, 공을 하나씩 꺼내요. 공에 적힌 숫자를 확인하는 시행을 한다. 효주와 소영이가 첫 번째 시행과 두 번째 시행에서 꺼낸 공에 적힌 숫자가 두 시행 모두 서로 같을 확률을 자, 구하래. 자, 첫 번째 시행에서 같아야 되고요. 두 번째 시행에서도 꺼낸 공이 같아야 돼. 자, 그럼 이거를 어떻게 자, 해결을 할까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은 A, 사건 A. 첫 번째 시행에서 같은 숫자가 나오는 사건. B를요, 두 번째 시행에서 같은 숫자가 나오는 사건. 이렇게 놓으면 이거 묻는 거 아니겠어요? A도 일어나야 되고 B도 일어나야 되고. 이게 돼? 첫 번째 시행에서도 같은 숫자, 두 번째 시행에서도 같은 숫자. 이해돼? 자, 그러면 첫 번째 시행에서, 자, 그럼 얘는 곱셈 정리에 의해서 PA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곱셈 정리. 이해돼요? PA. 자, 첫 번째 시행에서 같은 숫자가 나오는 확률부터 생각을 해주셔야지. 자, 얘 A하고 B에서 효주하고 소영이가 뽑는 가지수는 전체 몇 가지가 나오냐면 순서쌍으로 해볼게요. 자, 효주가 1 뽑을 때 소영이도 1 뽑을 수 있고요. 1, 5, 2, 1, 2, 5 해서 5, 1, 5, 5. 전체 상황은 이렇게 되더라. 그치? 25개. 돼요? 전체 상황은 25개인데, 자, 1, 1, 2, 2, 3, 3, 4, 4, 5, 5는 얘도 1 뽑고 얘도 1 뽑고 2, 2, 3, 3, 4, 4, 5, 5. 이해됐어요? 첫 번째 시행에서 자, 같은 숫자가 나오려면 25분의 5개. 1, 1, 2, 2, 3, 3, 4, 4, 5, 5. 이해돼요? 5분의 1이네, 5분의 1. 자, 이제 자, 요 확률 그 다음 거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뭐야? A가 일어났던 상황 속에서 이제 B가 일어날 확률을 생각을 하셔야 돼. 자, A가 뭔데? 같은 숫자가 첫 번째 나왔어. 나왔다고. 자, 그러면 이제, 자, 어떤 숫자인지는 모르겠지만, 선생님 봐봐요. 어떤 숫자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, 뭐 이 숫자가 나왔다고 합시다. 그럼 남은 건 몇 개야? 4개, 4개 남았잖아. 이해돼요? 4개, 4개, 4개면 총 일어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? 16가지잖아. 이해돼? 16가지 중에서 같게 되려면 어떻게 돼? 2, 2, 3, 3, 4, 4, 5, 5 몇 가지 있어? 4가지 있잖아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얼마야? 4분의 1이 되겠네. 오케이? 자, 그럼 얘 얼마? 20분의 1. 20분의 1이어서 얘네들을 더해주시면 얼마가 되는 거야? 21이 됩니다. 오케이? 이해됐어요?